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할 건 뭐냐면 제목에다 지름신 강림하사. 맨날 딱딱한 얘기만 했죠. 저 지르는 거 좋아하고 그랬다가 요새 약간 침체기였어요. 뭐 지를 게 없나. 그러니까 저는 약간 특별하고 약간 뭐 레어하고 뭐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 이 모자도 하나 질렀어요. 모자. Black and white. 왜냐면 이 모자는 머리 안 감고 이제 얘기 드릴 때 쓰는 거고, 뭐 얼굴 세수하고 수염 많으면 선글라스도 좀 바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템 지름신 강림하사. 여러분들을 지름신을 강림하게 해드릴 그런 아이템들 지금 두 개 지금 만들었어요. 여기 조금 뜯은 건 아까 보여주는 거 좀 해갖고 뜯기만 조금 뜯었어요. 이렇게 뜯기만 뜯고 안에 거는 진짜 궁금한데 여러분들 같이 보려고 이제 했어요. 이제 하나씩 이제 뜯어가면서 볼까요? 예, 칼 갖고. 네. 일단 이거부터. 네, 키보드 치우고요. 네. 마우스예요, 마우스. 마우스고. 와, 진짜. 짠! 이런 마우스예요, 이런 마우스. 여러분 보셨어요? 풍뎅이 같이 생겼잖아요. 진짜 국내에서는 살 수 없는 거고, 요렇게 해서 알리에서 산 거예요. 알리에서 딱 제가 알리 검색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알리 사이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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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가, 마우스가 너무나도 신기하게 생긴 거예요. 색깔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빨간 거 사야 돼요. 왜 빨간 거냐면 돈 들어온다 그래서 와이프가 빨간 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빨간 거를 샀어요. 예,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뜯는 거 있네요, 여기. 아니, 뜯어보지도 못했어요. 아까 정말 뜯고 싶었는데, 예, 같이, 오. 요새 중국 제품이 잘 나와요. 케이블이네, 케이블. 자, 버리고. 아, 이것도 버리고. 이렇게 버리고. 아니, 이게, 아이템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게, 아이템 컨텐츠 이렇게 버리시더라고. 그게, 예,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이렇게 막 버리는 게, 이렇게 버리는 거. 그런 거 좋아하시더라고. 우와!
우와, 요 고무바킹 있어요. 고무바킹. 이게 떼야 되나? 우와, 이거 고무바킹 있는 거. 이게 붙여놓은 거, 띄워놓은 거. 오. 블루투스도 되고, 블루투스 2.5G, 2.5G, 블루투스네요. 2.4G, on, off. 아, 옆에도 있고, 고무도 있고, 와, 이거 문서할 때 옆에 있고. 그립감 한번 볼게요. 이거 띄는 거요. 아, 요 기분이 제일 좋아요. 야, 오, 마우스. 이 클릭감도 좋고, 아, 요 스크롤이 조금 확확 이 느낌이 조금 떨어져도, 오, 이것도 되고, 이건 또, 버튼이 두 개네요. 여기 버튼 하나고, 여기 버튼 하나. 그리고, 여기 뭐지? 여기? 아, 충전하는 거. 리시버도 있네? 리시버도 있어요. 유무선, 이게 여기, 꽂아서 쓰는 거. 유선으로. 오, 유선으로도 되고, 충전도 되고, 여기 블루투스도 되고요. 오, 신박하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회사는 여기 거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어요. 알리익스프레스. 키감도 괜찮고. 신기하지 않나요? 마우스가 이렇게 생긴 거. 여러분들 이런 거 보지도 못했죠? 정말 신기한 아이템 하나. 네, 이제 두 번째 거. 이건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정말 뜯고 싶었는데, 네, 일단 뜯고. 그게 IT 하면 이런 것도 약간의 재미? 맨날 개발하고 뭐 아저씨들이 이놈 새끼 저놈 새끼 하고 이찌기 새끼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뜯는 재미, 이게 뜯는 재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아이템을 뭐를 하는 것보다 뜯는 재미. 아, 이게 또 제가 알리에서 산 건, 아, 이거는 어디서 샀더라? 하여튼 이게 알리에서 샀는데, 알리에서 샀나? 어디서 산 거야? 알리인가? 봉투 보고. 아니구나. 이거는 국내에서 직구로 산 거 같아요. 국내에서 샀는데 보조 배터리. 아, 이게 보조 배터리인데 제가 보조 배터리 몇 개 있다 그랬잖아요. 보조 배터리 몇 개 있는데 이걸 왜 샀냐면, 이게 요새는 보조 배터리인데 이렇게 꼽는 거 이런 거 귀찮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탁 올려두잖아요. 무선 충전. 요새 다 무선 충전 돼갖고 무선 충전하는데 이게 이렇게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무선 충전하는데, 오, 슬리브. 오, 이쁘네.
우와, 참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여기다 무선 충전 되는 거고, 여기서 유선 충전도 되고, 여기는 이게 input in이라고 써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이 in이라고 돼 있어요. 이쪽으로 충전시키는 것 같아요. 안에 또 뭐가 있나? 이거 버리고. 아, 케이블. 여기 꼽는 케이블. 사용 설명서. 근데 제가 이거 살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샤오미 거도 참 좋아하고 그러는데 참 걱정이야, 걱정. 느끼는 게 이게 점점 제가 사는 물건도 국산 뭐 미제 뭐 이런 거 있다가 이렇게 무선 충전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무선 충전 한번 대볼까요? 오, 세 개나 있네. 이렇게. 오! 충전돼요. 충전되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외부 배터리인데 이게 들고 가갖고 그냥 이게 탁 이렇게. 오, 충전 잘 돼요. 오, 좋은데요? 들고 다니면서 이게 선으로 이렇게 꼽고 이랬더니 아웃 2, 아웃 1 누르면 파워. 아, 꾹 누르니까 꺼지네요. 이게 꾹 누르면 꺼지고, 꾹 누르면 꺼졌을 때, 아, 꺼졌을 때는 안 돼요. 평소 때는 안 되다 켜려면 이렇게 켜고, 켜지면, 이렇게 탁 하면, 켜지고, 배터리 낭비가 없겠네요. 그래서 끌 때는 꾹 눌러주고, 괜찮은데요? 오, 이쁘고, 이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샤오미에서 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샤오미 솔라이브인가? 솔리브인가? 솔리브? 일십, 백, 천만, 만 암페어짜리. 예. 정말 신박하죠? 아이템 두 개. 마우스하고 충전기하고. 네. 이렇게 해서 대박 지름, 레어한 거, 세상 구경 못하는 이상한 것들, 예, 리뷰했어요. 네! 이 두 개 소개시켜드린 걸로 해서 여러분 지름신 강림하시고, 이거는 알리에서 사시면 되고, 이건 국내에서 산 것 같아요. 예, 잘 찾아보시면 돼요. 이거 알리 가갖고, 이거. 여기, 이게 화면은 거꾸로 나오는데, 이렇게 찾아보시면, 예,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라이트, 뭐 이렇게 세트로 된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건 다 안 이쁘고, 요 마우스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충전하는 거, 밖에 나가서 무선 충전하는 거. 요새 유선 꼽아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옛날 얘기인 것 같아요. 무선 충전하는 거. 두 개. 여러분들한테 지름신 소개해드렸어요. 네! 들어가세요!